브루노 있죠? 그렇죠? 그랬더니 여기 밖에 세 명의 아이들이 아기를 쳐다보고 있습니다. 그 옆에는 따뜻한 난로하고 연통이 있어요. 이 아이들은 얘네들 형일 수도 있어요. 아니면 그 안에 같이 사는 마을에 있는 애들이 아기가 태어났대. 그리고 와서 보는 거죠. 그렇죠? 형제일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얼마나 재미있고 사랑스러워요. 아기가 이렇게 태어났다. 그래서 가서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 그 표정들이 재밌죠. 이것도 분석을 해보면요. 이 아이들, 그 다음에 애기 다 우측벽으로 다 붙여놨죠. 그렇죠? 배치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불안해. 그러니까 이거를 불안한 걸 중심을 잡아주기 위해서 난로가 있는 거예요. 난로가 있고 연통이 있어요. 그래서 무게중심을 딱 잡았어요. 그리고 이 난로는 사람을 대신해서 따뜻한 기운을 주는 거야. 온기를 주는 거야. 사람으로 말하면 이렇게 감싸 안는, 그치? 아, 그런 걸 표현하는 거야, 이 난로가. 그냥 있는 난로가 아니야. 아, 이게. 그래서 내려다보는, 그 다음에 아기가 있고, 요 역삼각형인데 불안해. 그러니까 얘를 배치했어. 배치했는데 얘가 그냥 난로가 아니라 사랑으로 따뜻함을 주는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, 이 난로가. 어? 그걸 잘 기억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난로에 보면 이 기둥 있죠. 그 다음에 요 침대에 다리들이 있고 커튼에 수직이 있고 창문에 수직들이 있어요. 이건 애기가 태어난 걸 축하해주기 위한 어떤 촛불 같은 거 있죠. 이런 걸 또 연상을 해요. 불꽃 같은 거. 왜 연상을 하냐? 이것 때문에. 이거 다 이 사람 작품이요. 그 유명한 성화들, 이 예수나 그다음 마리아나 카톨릭 신자이 거기에 관련된 성화들을 보고 자기가 그렇게 구현하려고 리메이크한 거야. 이게 보세요. 아기 예수가 태어났어요. 마리아죠. 동방박사 3명이 축하해 주러 왔어요. 우리 그 성경 구절에 그런, 난 기독교 신자가 아니라고 얘기했지. <laughs> 근데 좀 알아. 근데 어쨌든 그 동방박사 3명이 이 아기 예수 태어난 걸 경배해 주러 왔어요. 축하해 주러 왔어요. 그림의 구조도 보면요. 마리아가 있죠. 아기가 있죠. 예수가 있어요. 동방박사 3명이 있어요. 이 따뜻한 난로를 이거로 비유를 한 거예요. 마리아로. 그 다음에 애기들 셋이, 아이들 셋이 동방박사인 거야. 그리고 가운데는 아기 예수가 요람 속에 있는 거. 아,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, 이게. 이게 카톨릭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. 저런 성화하고. 그러니까 이 사진 자체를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퍼떡퍼떡 찍은 게 아니라니까. 이렇게 유명한 성화를 보고, 아, 내가 이런 작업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연출하고.
조산원이 가운데 서 있고 여기에 환자가 울고 있어요. 그다음 뒤에 가족이 앉아 있죠. 그러니까 이 조산원은 간호사일 뿐만 아니라 가족 역할도 해주는 거야. 어머니와 같은 그런 가족 역할도 해주는 거예요. 화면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목에 midwife죠. 조산원 38에는 의미거든요. 그러니까 이 조산원은 그냥 단순한 조산원이 아니라 어머니 역할, 딸 역할, 이런 가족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 있어요. 그리고 또 뭐냐? 여기서 흑인을 배치했어요. 흑인을 배치한 건 뭐냐? 마리아를, 성모 마리아를 의미하는 거거든요. 이 칼렌이 마리아를 의미하는 건데 옛날엔 다 백인으로 했었어요. 성모 마리아를 대체할 때 백인으로 했는데 흑인으로 스미스는 대체를 해줬어요. 왜? 평등화되는 거. 많이 평등화되는 걸 보여주려고. 뒤에 가서 설명을 또 드릴게요. 이게 한 꼭 한 장씩.
저게 딸리는 것 같은데.
그렇죠. 이게 마리아죠. 마리아고 여기는 요한이에요. 요한. 아기 때 요한. 어? 요한이고 이건 아기 예수고 천사예요. 그래서 이 성모 마리아가 요한한테 아기 예수한테 인사를 드리라고 그러는 거야. 어? 인사를 드리라고 그러고 천사는 이게 요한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고. 그 다음에 요 그림에서 보면 여기 물이 있어요. 여러분이 잘 아시겠는지 몰라요. 물은 신성화되는 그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나중에 예수가 요한한테 세례를 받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이 그림 속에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. 여기에. 보세요. 아까 그 칼렌이 가운데 있고 환자 사이, 가족하고 환자 사이에 서 있죠. 여기도 마리아. 이거 둘이 마리아, 성모 마리아하고 서로 대비 병치시키는 거예요. 여긴 예수죠. 요한이죠. 요한이 가족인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앞에 환자를 예수로 다 본 거예요. 그래서 이 칼렌이 손을 이렇게 딱 얹어 서로 붙잡고 있죠. 여기도 손을 다 이렇게 얹어서 있어요. 이게 보면은 이것도 역시 보듬고 사랑으로 가는 거. 그렇죠? 이런 걸 의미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흑인을 여기다 갖다 배치시킨 건 백인만의 전유물이 아니다. 마리아였기에 흑인도 할 수 있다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박애정신 같은 거 이런 걸 갖다 여기다 사진 속에 넣어 놓은 거예요.
여기도 칼렌이죠. 칼렌이 자기들 친구나 자선단체나 어떤 그 기관들한테 연락을 해서 이렇게 그 어려운 애들이 있으니 좀 도와달라. 그래서 옷들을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이 칼렌한테 미리 옷을 선물 받았어요. 받으니까 어때요? 좋죠? 되게 좋죠? 좋은 표정이죠? 이 아이는 벌써 받았어요. 그래서 아예 입고 왔어요. 그래서 자랑하는 겁니다. 자랑하니까 이 뒤에 있는 또 그 조무사는 아기를 안고 있는데 지그시 좋은 눈으로 바라보고 있고요. 미소를 짓고 있고요. 이거는 뭐냐? 여지껏은 이 칼렌이 자기가 보호하고 사랑을 베풀고 감싸는 그런 의미로 봤는데 이때는 이 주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위치에 가서 있어요. 이 사람이. 여기 가서 보면 설명이 돼요. 삼각형 중심에서 여기가 여자가 있는데 다른 사진에서는 이 사람이 다 보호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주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런 그 대상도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거를 또 이 사진에서 표현을 했어요. 이 아기는 엄마가 나병으로 죽어서 병원에서 돌보고 있었는데 얘도 그 8개월 만에 죽었답니다. 이 아이도. 근데 어쨌든 어두운 분위기에 희미하게 보이는 그 애기의 그 처량한 이 눈망울 이런 거, 그렇죠? 동정심을 불러일으키죠. 그리고 또 아기가 이 바닥에, 땅바닥에 두어 있는 거죠. 요 위에 아기도 땅바닥에 그냥 두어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상당히 열악하다. 그죠? 환경이. 그런 걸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이 어두운 열악한 환경. 그러니까 사진을 이 사람은 그냥 정노출로 가다가 사진을 찍어서 필요 없는 건 잘라내고 그 다음에 이런 태우는 거예요, 이거. 그 다음에 이런 데는 밝게 가고요. 그건 바로 뭐냐? 밝은 곳은 희망을 주는 데고 어두운 데는 열악한 무슨 어려운 힘든 이런 걸 보여주려고 이렇게 태워버렸어요. 사진 자체가. 어쨌든 그 어려운 그 열악한 환경에서 아기의 그냥 하얀 손수건 있죠. 이거 천. 하얀 천. 이거는 사랑으로 이렇게 덮어준 거 아니야. 얘를 감싸주는 거. 그래서 흑백 대비를 이뤄갖고 사람의 그 마음을 좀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그런 충격을 줘요. 그 다음에 아기한테 요 음식을 먹이는 손 있죠. 숟가락으로 해서 이렇게 음식을 먹이죠. 그 다음에 긴 다리 있죠. 이건 그냥 한 줄기 빛 같은 거예요. 구원을 주고 뭐 원조를 해주고 하는 그 한 줄기 빛 같은 길게 내려오는. 그렇죠? 근데 요 아이는 입으로는 요걸 받아 먹어요. 근데 요 손을 보세요. 애기가 요 발 하나 내려온 걸 이렇게 꼭 붙잡고 있어요. 그러니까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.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철저하게 스미스는 그 카톨릭 정신의 그 사랑, 그쵸? 이런 걸 구현하려고 사진 속에 그런 걸 연결, 서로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는 거, 그 다음에 감싸주는 거, 그 다음에 흑과 백우, 그쵸? 흑과 백, 밝고 어두운 거로 해서 열악한 데서 밝은 곳으로 나오는 거, 뭐 이런 사진을 만드는 거예요. 철저하게 아주 종교가 기본적으로 바탕이 깔려져 있는 거지, 이게.